야, 지옥 가능해. 1300이면은 할 수 있어. 나 지금 간다, 엥나야. 엥나야, 나 지금 마스 던전 갈게. 엥나야! 엥나야, 두고 있어! 엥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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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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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듣고 있어? 엥나야? 너 듣고 있지? <laughs> 엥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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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나.
진짜 개빡센 승객이네.
<laughs> 엥나야? 나 과자 먹는다. 엥나 버스에서 웨하스 먹는다.
또는 예측했구만.
왜 아스마는 참아다오.
앵나야 나와줘. 앵나야, 앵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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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나야, 앵나야? 나왔어, 나왔어. 앵나야, 앵나야, 앵나야 나왔어, 나왔어. 앵나 어딨어? 앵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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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나 어딨지? 앵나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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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아무도 없지? 있네, 있네. 앵나, 버스 기사님 지옥 가자, 지옥.
리제야, 지옥 어택하려면 아마 제대로 된 거야.
앵나야, 우리 지옥 가자, 앵나야. 앵나야, 지옥 버스 타러 가자, 앵나야. 앵나야, 나랑 지옥 가자. 나랑 지옥 가, 앵나관.